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음식 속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알아볼 거예요. 중국에서는 네 발 달린 것 중에서 하늘에선 비행기를 빼고, 땅에서는 식탁을 빼고, 바다에선 배와 잠수함을 빼고는 전부 먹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중국의 식문화가 방대하고 다양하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국 음식들, 그 맛 뒤에 어떤 역사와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 가지 대표적인 중국 음식에 담긴 숨겨진 이야기들을 쉽고 재미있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마파두부입니다. 이름부터 조금 독특하죠. 마파두부의 마는 얼얼한 맛, 파는 곰보 할머니라는 뜻이에요. 즉, 곰보 할머니의 얼얼한 두부 요리라는 뜻입니다. 이 음식은 1800년대 청나라 쓰촨 청두에서 시작됐습니다. 당시 마씨 아주머니라는 한 노파가 두부와 고기, 고추기름, 산초, 화자오를 이용해 노동자들에게 간단한 식사를 팔았어요. 그 얼얼하고 매콤한 맛이 입소문을 타면서 마파두부라는 이름이 붙었죠. 원래는 서민용 한 끼였지만 지금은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중국 대표 요리가 됐습니다. 특히 그 특유의 혀가 얼얼해지는 마라맛은 쓰촨 요리의 상징이 됐죠. 싸고 간단한 재료로 만든 골목 음식이 글로벌 대표 음식이 된 사례, 이게 바로 마파두부의 역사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 월병입니다. 중추절에 먹는 전통 과자죠. 팥소나 견과류를 넣고 둥근 모양으로 구워 먹습니다. 가족끼리 모여 나누는 재회의 상징 같은 음식인데요. 사실 그 시작은 꽤 전투적입니다. 14세기 원나라 말기, 몽골 쪽의 지배를 받던 한족들은 비밀리에 명나라를 세울 계획을 짜고 있었어요. 하지만 감시가 심하니 전단지를 나눌 수도 없고, 그때 생각한 아이디어가 바로 월병 속에 쪽지를 넣는 것이었죠. 8월 15일에 동시에 봉기하라. 이 메시지가 담긴 월병이 민중 사이에서 퍼졌고 결국 봉기는 성공했습니다. 그 이후 월병은 단순한 간식을 넘어서 단결과 희망의 상징이 되었고 지금까지도 중추절에는 빠질 수 없는 전통이 되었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과자 하나가 역사의 한순간을 움직였다는 점 흥미롭지 않나요? 다음은 다 같이 모여 먹기 좋은 훠궈, 중국식 샤브샤브입니다.
끓는 육수에 고기와 채소를 넣어 먹는 이 방식. 원래는 몽골 유목민들의 생활 방식에서 나왔습니다. 그들은 말을 타고 이동하면서 간편하게 끓여 먹을 수 있는 요리법이 필요했는데 그게 바로 훠궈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방식이 남쪽으로 퍼지면서 지역별로 다양한 스타일로 발전했어요. 예를 들면 쓰촨 중경은 마라훠궈, 맵고 얼얼한 맛이 특징. 북경은 담백한 양고기 훠궈를, 광동은 맑은 해산물 육수를 즐겨 먹습니다. 훠궈는 단순한 요리가 아닙니다. 중국 각 지역의 식재료와 입맛, 문화 차이를 한 냄비 안에서 볼 수 있는 음식이죠. 같은 요리인데도 전혀 다른 맛과 방식, 중국의 넓이와 다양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음식이 바로 훠궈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음식은 이름부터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바로 불도장입니다. 불도장은 부처가 담을 뛰어넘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음식은 청나라 시대 푸젠성에서 처음 만들어졌습니다. 해삼, 전복, 송이, 닭, 오리, 돼지고기, 건해산물, 약재 등 무려 18가지 이상의 고급 재료가 들어가고 이걸 항아리에 넣고 오랜 시간 끓이면 향이 온 동네에 퍼집니다. 전해지는 말에 따르면 한 스님이 절 안에서 냄새를 맡고 음식 냄새에 이끌려 절 담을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불도장이 된 거죠. 원래는 고관대작들이나 황제의 보양식이었지만 지금은 결혼식, 잔치 같은 중요한 날에도 자주 등장하는 고급 요리입니다. 이렇게 이름의 전설이 담기고 재료 하나하나에 정성이 들어간 음식, 불도장은 단순한 보양식을 넘어서 중국의 음식 문화가 가진 상징성과 이야기의 힘을 보여주는 요리입니다. 이어서 소개할 음식은 한국인들에게 특히 친숙한 음식입니다. 바로 짜장면, 중국식으로는 자장미엔이죠. 하지만 우리가 먹는 짜장면과 중국의 원래 자장면은 꽤 다릅니다. 자장면은 원래 산동 지방의 노동자 음식이었습니다. 짠 된장을 볶아서 면에 비벼 먹는 간단한 한 끼였죠. 이 음식은 20세기 초 한국으로 이주한 화교들에 의해 한국식으로 변형되면서 지금의 달고 걸쭉한 짜장면이 된 겁니다. 흥미로운 건 이 한국식 짜장면이 다시 중국으로 역수입되면서 K자장면이라는 이름으로 역으로 유행하고 있다는 점이죠. 자장면은 단순한 면 요리가 아니라 이주, 정착, 그리고 문화 재해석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한 그릇의 면에도 국경을 넘나드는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것, 꽤 흥미롭지 않나요? 이제 소개할 음식은 단순한 맛을 넘어서 가족, 공동체, 전통의 의미를 담은 음식입니다. 이름도 아주 상징적인 이 음식은 바로 전가복입니다.
전가복은 한자로는 가족 모두의 복이라는 뜻입니다. 전가복은 여러 가지 고기, 해산물, 채소를 한 냄비에 넣고 끓이는 중국식 혼합 전골 요리인데요. 단순히 재료를 모은 게 아니라 각 재료의 가정과 사회의 구조를 상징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복은 부를, 해삼은 장수를, 닭고기는 길조를, 돼지고기는 생명력과 번영을 의미합니다. 원래는 명나라 이후의 큰 가문들에서 설날이나 혼례처럼 중요한 날에만 먹던 음식이었고, 요리 하나로 집안의 화합과 조화를 상징했습니다. 시대가 변하면서 지금은 다양한 지역에서 종교, 계층, 지역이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여 먹는 사회적 음식으로도 인식되고 있어요. 특히 중국 북부와 동북 지방에서는 전가복을 나누는 가족은 헤어지지 않는다는 속담까지 있습니다. 음식 하나에 가정의 안녕, 사회의 질서, 문화적 통합까지 담긴 전가복. 그야말로 중국 음식이 가진 사회적 역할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요리입니다. 마지막 음식은 한입 크기의 예술, 딤섬입니다. 딤섬은 원래 광둥 지역 찻집에서 차와 함께 내던 간식에서 시작됐어요. 딤섬이라는 말은 마음에 살짝 점을 찍는다는 뜻이에요. 기원은 오래전 실크로드를 오가던 상인들입니다. 장시간 이동하던 그들에게 간단히 먹으면서 차도 한잔 할 수 있는 음식이 필요했죠. 이게 딤섬 문화의 시작이었습니다. 지금은 하가우, 샤오마이, 충원, 유탕 등 수십 가지 종류로 발전했고, 홍콩이나 마카오에서는 주말마다 딤섬 먹는 문화도 생겼습니다. 딤섬은 단순한 작은 만두가 아닙니다. 그 지역의 요리 방식과 재료, 계절감까지 담겨 있는 한 입짜리 미식 문화죠. 지금까지 우리는 중국 음식에 담긴 이야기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매운맛과 서민의 생존을 담은 마파두부, 작은 과자 속에 혁명의 메시지를 담아 전해진 월병, 지역과 입맛이 다양하게 녹아있는 훠궈, 부처님도 담을 넘게 했다는 전설 속 보양식 불도장, 국경을 넘나들며 문화의 흐름을 보여준 짜장면, 가족과 사회의 조화를 상징하는 전가복, 그리고 작지만 정성스럽게 마음을 나누는 딤섬까지.
음식 하나하나에는 단순한 맛을 넘어서는 사람, 시대, 그리고 문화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사랑을 위해, 누군가는 생존을 위해, 누군가는 기억을 남기기 위해 음식을 만들고 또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먹는 한 끼에도 이처럼 깊고 풍부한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것. 어쩌면 그게 바로 음식이 가진 진짜 힘이 아닐까요? 다음에 마파두부를 먹을 때, 딤섬을 나눌 때, 월병을 선물할 때 이 이야기들이 살짝 떠오른다면 이번 영상의 목적은 충분히 이루어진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식탁 위에도 언제나 따뜻한 이야기가 함께하길 바랍니다.